8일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 말씀을 가지고 믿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 믿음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출애굽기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게 됩니다. 이집트로 이주한 지 이제 400여 년이 지난 후에 이집트의 요셉을 통해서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는 왕조가 일어나게 되죠. 그러면서 이 히브리 사람들, 이제 야곱의 후예들이죠. 이스라엘이라는 한 사람의 후예가 어떻게 이제 번성하는지를 보면서 이제 두려움을 느껴가지고 견제를 하게 돼요. 이제 과중한 노역과 그 다음에 산아 정책을 펴게 되는데, 이제 그 과정에서 히브리 산파들한테 남자는 죽여라 이렇게 했죠. 은밀하게 유아 학살을 시도하다가 이 산파들이 말을 안 들으니까 이제 결국 공공연하게 남자가 태어나면 다 아이를 나일강에 던져라 이렇게 죽이기 살해 명령, 유아 살해 명령을 하게 되죠. 예수님 당시 헤롯을 연상하게 되는데, 자, 이제 어제 본문 1장 마지막 절이 그렇게 끝이 납니다. 이제 이런 걸 보면 우리가 참 하나님이 참 산파를 통해서 지켜주셨다 좋아하다가도 참 이 악의 세력이 사탄의 권세가 쉽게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본문은 그거예요. 아, 그러니까 우리는 졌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정말 정말 너무나 작고 연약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시작하고 계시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은 한 믿음의 레위인 가정이 이런 유아 살해 협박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한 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었다. 그러면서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자, 임신해서 아들을 낳았다는 그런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가 중요해요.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자, 아들을 낳았는데 이제 딸이기를 바랬겠지만 아들이 나왔어요. 죽여야 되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게 그 사람들이 본 게 여기 잘생겼다고 번역이 돼 있는데 이게 토브라는 단어입니다. 잘생겼다, 토브, 좋았다, 보기 좋았다. 요거는 이제 창세기에 보면 여러분 하나님이 천지 창조하시고 지으신 모든 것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그게 토브입니다. 토브. 그러니까 이 아이를 낳고 지금 비참하고 슬프고 어렵지만 이 생명을 보면서 이 생명 안에 깃든 하나님의 능력과 신비함이 너무 좋았던 거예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아기를 낳아서 보면 그러니까 엄마들이 아빠들이 자기도 모르게 이런 말을 하잖아요. 어떻게 이런 게 나왔나? 신기하네. 뭐 웃는 것, 까르르 웃는 것도 신기하고 우는 것도 신기하고 먹는 것도 신기하고 하여튼 모든 게 신기하고 그 속에 있는 그 생명을 통해서 사실 우리가 느끼는 게 뭐예요? 하나님이잖아요. 야, 이 생명이라는 게 이게 사람이 만들 수가 없는 거구나. 우리가 그래서 자녀를 낳고 키우면서 사실 하나님을 느껴요. 나도 모르게. 자, 이 부모도 사실은 생명을 보면서 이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자기도 모르게 발동하는 거예요. 죽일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 여러분 뭐 낙태라든지 뭐 아동학대라든지 이런 부분이 큰 사회의 이슈가 되는데 이게요, 영적으로 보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함부로 대하는 거예요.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어쨌든 이 모세의 부모는 아기를 낳고 나서 죽일 수 없는 그런 마음을 갖게 돼서 처음에 한 일은 숨긴 거예요. 3개월 동안. 근데 이제 3개월이 지나니까 애가 울음소리도 커지고 몸집도 커지고 감출 수도 없고 그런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그들이 한 두 번째 행동은 이겁니다. 3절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그러니까 여전히 아이를 위하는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어떻게요? 상자를 가져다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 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이제 영화 같은 데 보면 나일강에 막 뛰어보내고 애가 막 정처 없이 막 떠내려가는 그런 상상을 많이 하는데 성경을 보면 그렇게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게 보면 갈대 상자에다 최대한 방수 처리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갈대 사이 나일 강가 비교적 육지와 가까운 곳에 갈대 사이에 좀 두어서 아이가 떠내려 가지 않게 최대한의 보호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그리고 나서 누이는 어떻게 되는지 알려고 멀리 서서 상황을 지켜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뭡니까? 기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이를 죽이라고 하고 나일 강가에 버리라고 하지만 버리지 않았어요. 곱게 그 아이를 상자 속에 안전하게 놓아서 나일 강가에 놓음으로 그 다음은 뭘 기대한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기대한 거예요. 믿음이죠, 믿음. 여러분, 믿음이 뭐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죠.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고 내 능력 밖의 일을 하나님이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것이 그게 믿음 아닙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그래서 누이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멀리 서서 지켜봤어요. 여러분, 기대가 없으면 지켜보지 않습니다. 소망이 없으면 지켜보지 않아요. 여기 이 갈대 상자라는 이 상자라는 단어가 좀 독특한 단어입니다. 테바라고 하는데 구약 성경에 두 번 나와요. 여기 나오고 또 한 번 어디 나오면 노아의 방주할 때 이 방주가 테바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약 성경의 기자인 아마 이제 모세가 이 구약 성경을 썼을 거로 많이 추측을 하는데 이게 하나님의 구원의 도구가 된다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그러니까 이 부모, 모세의 부모가 하는 일들은 여기까지였던 거예요. 3개월 동안 숨겨 아름다움을 받기 때문에, 생명의 하나님을 받기 때문에 죽이지 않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찰 수 있는 최선의 방주를 만들어서 갈대 사이에 그냥 그걸 놓는 것입니다. 그 상자를 놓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어떤 하나님의 역사가 있습니까? 모든 히브리 남자아이를 다 죽이라던 명령을 하는 그 바로의 딸, 바로의 공주가 목욕하러 나일 강가로 오게 됩니다. 시녀들은 나일 강가를 거닐고 뭐 망 보는 거겠죠. <laughs> 그러고 있을 때 갈대 사이에서 상자를 발견하게 되죠. 자, 6절을 보세요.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이가 우는지라. 이게 응애 응애 울었어요. 3개월 된 아기예요. 그가 그를 불쌍히 여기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럽니다. 여러분, 이 공주는 아마 그 당시 아버지가 한 정치적인 결단에 대해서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아니 히브리 사람들, 그 이집트에 꽤 많았거든요. 그 사람들의 아기 중에 남자는 다 죽이라는 명령이 떨어졌다는 걸 들었을 거예요. 보통 인간의 정서를 가진 사람이라면 그런 것에 대해서 어떻게 그럴 수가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잖아요. 여러분, 나일강에 목욕하러 왔어요. 아마 목욕을 좋아했겠죠. 뭐 그 당시 지금 같은 목욕탕, 대중 목욕탕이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여러분, 뭐 모르지만 뭐 나일강에 죽은 아기를 혹시 봤을 수도 있겠고, 어쩌면 뭐 보지는 못했어도 이 아기를 보면서 막 그런 게 오버랩 되지 않을까요? 얼마나 이 아빠 엄마가 안타까웠으면 이렇게 해놨을까? 얘가 지금 이대로 있다가는 죽을 수밖에 없는 애구나. 불쌍한 마음이 확 드는 거예요. 최근에도 제가 어떤 기사를 보니까 미국의 주변 남미 국가들이 너무 어려우니까 밀입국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이제 밀입국이 허용이 안 되니까 이 사람들이 막 자기 애를 그 국경에다 갖다 버리고 그런 일들이 있대요. 너무 안타까운 일들이에요.
이제 어쨌든 이 바로의 공주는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갖게 돼요. 이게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러니까 바로는 죽이려고 하는데 바로의 공주에게 불쌍히 여기는 마음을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죠. 그래서 한참 그러고 있을 때 그걸 누가 보고 있었냐면 모세의 누나죠. 이제 성경을 보면 이제 미리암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6장에 보면 족보가 나오는데 이 모세의 아빠 엄마는 아므람과 요게벳이고요. 그리고 이 모세의 누나 아마 미리암이었을 거라고 추측을 하는데 <clears throat> 자, 그 누이가 7절을 보세요. 바로의 딸에게 다가갑니다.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야, 이거 너무 뻔한 얘기 아닙니까? 너무 속보이는 얘기 아닙니까, 이거? 히브리인의 아기로다. 아니, 종족이 달랐으니까요. 보고 알아봤죠. 우리가 보면 뭐 다른 나라에서 온 아이들 대부분 뭐 알아보지 않습니까? 이제 어우 알아보는데 딱 와가지고는 <laughs> 아, 히브리인 유모를 하나 구해다 드릴까요? 그래서 젖을 좀 먹일까요? 그러니까 많은 학자들이 뭐라고 추측을 하냐면 이 바로의 공주는 이 아이가 구해온 히브리 유모가 실제 모세의 엄마였을 거라는 걸 알았을 거라는 거예요. 아마도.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를 살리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이 아이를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너무 컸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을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바로는 죽이려 하고 바로의 공주는 살리려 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참 놀라워요. 로마서 11장 33절에 보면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그랬습니다. 이 모세의 부모가 무슨 이런 방법으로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살려줄 거라고 기대하고 그렇게 했겠습니까? 아니죠. 그의 삶에서 생명 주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이 아이를 살리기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거, 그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바로의 공주가 뭐라고 명령을 해요. 예, 그리고 좀 저 여인을 좀 찾아와가지고 젖을 먹여라. 내가 그 삯을 주겠다. 그래서 모세 엄마는 조금 전까지 애를 버리고 죽일 위험에 처해 있다가 돈 받고 애를 먹이는 그런 변화를 경험하게 돼요.
10절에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러니까 여러분, 바로의 공주는 실제 모세를 엄마에게 맡겼어요. 어느 정도 크기까지는. 그리고 어느 정도 큰 다음에 바로의 집에 와서 공주가 된 거죠. 그러니까 모세는 유년 시기를, 유아 시기를 가족과 함께 보내면서 그의 정체성, 히브리인으로서의 정체성과 그다음에 신앙의 정체성을 분명히 가졌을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사명을 감당하려는 마음을 갖게 되죠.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름이에요. 이름. 10절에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다. 이제 모세라는 말은 건져내다는 마시아라는 히브리어에서 이제 따온 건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도 자기 이름의 뜻 궁금하잖아요. 엄마, 내 이름이 왜 이렇게 지으셨어요? 무슨 뜻이에요? 라고 물어보죠. 아, 그건 그런 뜻이야. 모세는요, 자기 이름을 보면서 자기가 누군지를 기억했어요. 아, 나는 죽을 사람이었구나. 근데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었구나. 그러면서 나도 누군가를 살려야 하겠구나 라는 사명을 분명히 깨닫게 되죠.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기가 막힙니다. 바로는 힘으로 히브리인들을 억압하고 제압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을 믿는 한 부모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구원할 어떤 구원자, 하나님의 대리자, 하나님의 대리자는 아니고 어떤 하나님의 손과 발이 되는 하나님의 사역자를 세우기를 원하셨죠. 그 사람을 누구를 통해서? 아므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미리암을 통해서 세우시는 과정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사건이 예수 그리스도를 좀 연상시켜요, 여러분. 예수님도 헤롯이 그가 태어날 때 그를 죽이려고 베들레헴 유아 학살을 자행하잖아요. 근데 거기서 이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였던 요셉과 마리아가 믿음으로 행하는 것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구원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하시죠. 이제 모세가 예수님에 대한 또 다른 예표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소중해요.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거 있죠. 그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거, 그 믿음으로 사는 겁니다. 우리 자녀들이 정말 믿음으로 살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은 하나님께 맡겨야겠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것으로 최선을 다해서 자녀를, 뭐 자녀뿐만 아니라 친구를, 친척을, 아는 사람을 정말 믿음을 가지고 대하는 것, 그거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역대 16장 9절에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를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하나님은 능력을 베푸시는데 자기에게 전심으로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신다 그랬습니다. 요거하고 좀 반대되는 것 같은 말씀이 에스겔서 22장 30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이런 표현이 있어요. 하나님이요, 이 땅을 멸하지 않게 하나님을 향해 기도하며 하나님을 믿는 그 사람 한 사람, 어쩌면 모세를 찾고요, 어떻게 보면 요셉을 찾고요, 하나님 찾으신다고요. 오늘도 예배하는 자를 찾으신다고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찾으신데 그런 사람을 못 찾으니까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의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을 찾으신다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미미하고 작은 데에서도 세상의 강자같이 보이는 바로를 무너뜨리는 거대한 힘으로 나중에 꽃을 피우게 됩니다. 우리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아브람과 요게벳을 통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모세가 긍휼하심을 받고 건짐을 받아 또 이후에 건지는 인생으로 변화될 그 시작을 보게 되었습니다. 아주 작은 시작입니다. 그러나 그의 믿음을 하나님이 사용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도 생명을 귀하게 여기게 해 주옵소서. 한 사람을 소중하게 여기고 포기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기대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끝을 함께 보는 영광을 누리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